생명의샘가 이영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4월 23일 토요일이죠. 샘가에서는 여호수아서를 묵상해 왔는데 오늘은 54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20장 1절에서 9절까지 6개의 도피성이 정해졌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도피성은 일종의 보호 감호소이죠. 고의성이 없는 살인자들을 보복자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피난시키는 신성한 구역이기도 합니다. 먼저 1절에서 2절의 말씀을 보면 도피성을 정하라 하셨죠. 하나님은 일찍이 모세를 통하여 도피성에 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그 도피성 선정에 관하여 명령하신 것이죠. 주목해야 할 이제 사실은 하나님께서 도피성 문제에 대하여 지속적 관심과 함께 그것을 반드시 이루고자 하는 의지를 가지셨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각 지파에 대한 땅 분배가 완료되자 바로 여호수아에게 일러 모세로 말한 도피성을 택정하도록 지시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도피성을 정하고 우발적으로 살인한 사람을 보호하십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가족이나 친척 중 누가 살해를 당하면 보복은 살아있는 자들의 몫으로 돌아갔죠. 고의가 아닌 실수로 사람을 죽게 해도 상황은 마찬가지였습니다. 유가족들은 보복을 해야만 죽은 사람에 대한 예우를 다 갖춘 것으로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자칫하면 보복이 새로운 보복을 낳는 악순환이 될 수 있었습니다. 도피성에 대한 규례는 실수로 사람을 죽게 한 경우 이 보복의 고리를 끊기 위해서 제정된 이제 내용이죠. 3절에서 5절까지는 도피성에 들어갈 수 있는 자는 누구인가 하는 내용이죠. 실수나 사고로 사람을 죽인 자는 도피성에 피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성의 장로들에게 상황을 설명하고 장로의 허락에 따라서 성에 머물 수 있었습니다.
살인자가 일단 도피성에 들어가게 되면 그 사람은 도피성 사람들의 보호를 받고 한 곳에 머물 수가 있었습니다. 훗날 도피성의 장로들은 이 사람을 정식 재판에 회부하게 되죠. 그러나 살인자가 찾아와 도피를 요청할 때 고의성이 명백할 때는 받아들이지 않죠. 그 사람을 도주한 곳으로 돌려보내서 자신이 흘린 피에 대해 응징을 받게 하였습니다. 민수기 35장 32절에서 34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하셨습니다. 이제 6절에서 9절까지는 대제사장이 죽기까지라는 내용인데요. 실수로 사람을 죽여 도피성에 머물던 사람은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대제사장 죽기 전까지 도피성에 머물 수 있었습니다. 민수기에 보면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니라 하셨습니다. 부지중에 실수로 살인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 안전하게 고향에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대표인 대제사장의 죽음에 대속적인 의미를 부여한 것이죠. 이는 참 대제사장이신 예수가 속죄의 죽음을 상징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도피성은 가나안 동편의 세 곳, 서편의 세 곳, 모두 6곳이 있었죠. 어느 지역에서든 실수로 살인한 자가 하룻길에 도착할 수 있게 했습니다. 지금도 그리스도께 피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기회는 누구에게든지 열려 있음을 깨닫게 하죠.
참 대제사장이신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담당하셨습니다. 지난날 우리가 실수로 지은 죄뿐 아니라 알고 지은 죄까지도 우리가 진심으로 통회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면 용서를 받게 하셨죠. 오늘 이 은혜의 시대에 우리는 머물고 있음을 깨닫습니다. 죄로 죽게 된 여인을 구하시고 하신 말씀을 우리는 기억하고 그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동일하게 전해졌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8장 10절 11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말씀을 하셨죠. 사랑하는 생가 여러분, 죄 사함을 받은 우리들은 자기의 죄를 용서해 주신 주님 앞에서 그 은혜에 감사하며 다시는 반복되는 죄가 우리에게 없도록 경건된 삶을 살아가도록 애씁니다. 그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주님이 계시기에 우리가 잘못한 이들을 향해서 용서를 구하고 또 나에게 잘못한 이들을 향해서 너그럽게 용서해주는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사랑 가득한 자비로운 마음으로 복된 하루를 펼쳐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